이번에는 고양이 쥐 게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실행화면에 있는 object를 지우고 시작하겠습니다. EntryBot 지우고요. 고양이 쥐 게임이니까 고양이랑 쥐가 필요하겠죠. Object 추가하기에서 동물에서 고양이 선택하고 가나다 순이기 때문에 쥐는 밑에 쪽에 있습니다. 쥐 선택하고 추가하기. 실행화면에 고양이와 쥐가 이제 보입니다. 무슨 프로그램이냐면요. 처음에 점수를 50점 주고요. 마우스 포인터를 움직이면 쥐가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닐 거예요. 고양이는 쥐를 쫓아다닐 거고요. 쥐가 고양이에 닿을 때마다 점수가 감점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속성에서 변수 하나 만들게요. 변수 추가하기, 변수의 이름은 점수입니다. 점수, 스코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블록으로 돌아와서 쥐부터 코딩을 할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쥐는 마우스 포인터를 쫓아다닌다고 했죠? 그러려면 먼저 마우스 포인터를 바라봐야 돼요. 움직임 탭의 맨 밑에 보면 어느 어느 쪽 바라보기 이런 블럭이 있습니다. 네, 쥐 쪽 바라보기라고 되어 있는데 마우스 포인터로 수정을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가 돌아가는 대로 빙글빙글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조금 이상하죠? 바라보기인데 엉덩이 쪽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object의 모양과 상관없이 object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이 화살표 방향입니다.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건 이동 방향이거든요. 이걸 얼굴 쪽으로 돌려주면 이제 이렇게 얼굴 쪽으로 바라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부정확한 것 같다 그러면 object 상태창에서 이동 방향 값을 270도, 모든 object가 그런 건 아니에요. 고양이는 이동 방향과 얼굴 방향이 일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마우스 포인터 바라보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를 붙여주면 이제 마우스 포인터 움직임에 따라서 쥐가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마우스 포인터가 가만히 있으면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을 볼 수 있는데 이따가 수정을 해볼게요. 처음에 점수를 50점을 줄 거예요. 자료에서 점수를 50으로 정하기 가지고 오고요. 이 블럭은 계속 반복하기 블럭 안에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프로그램 실행될 때마다 그 연속된 동작 안에서도 계속해서 점수가 50점으로 수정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 밖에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점수가 언제 감점될 거냐면 고양이에 닿을 때마다 어떤 조건이 있는 거죠. 그래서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가지고 와서 얘 역시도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조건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기 안에 넣어주시고요. 육각형 안에 들어가는 조건은 판단에 있다고 했죠. 판단에서 닿았는가 라는 블럭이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고양이에 닿았는가 라고 수정을 하겠습니다. 고양이에 닿으면 점수를 차감할 거예요. 그러면 정하기 블럭을 쓰면 안 되고요. 그 위에 있는 더하기 블럭을 사용할 건데 음수값을 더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만큼 더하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해볼까요? 그러면 고양이 닿을 때마다 점수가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엄청 빨리 줄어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음수값으로 무한히 줄어드는 걸 또 볼 수 있어요. 0점이 되면 멈추도록 할 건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조건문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반복문을 조건이 있는 반복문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조건이 있는 반복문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반복문만 교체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이 있는 반복문 가지고 오시고 계속 반복하기 안에 있었던 알맹이만 가지고 와서 이 안에 넣어줄게요. 계속 반복하기는 버릴게요. 반복하기를 교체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조건은 점수가 0이 될 때까지입니다. 그래서 자료에서 변수값 가지고 와서 넣어주시고 0. 쥐가 움직이면서 고양이에 닿을 때마다 점수가 1점 감점되는 것을 점수가 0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0이 되면 쥐가 멈추는 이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번에 이거 좀 수정해 봅시다. 마우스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건 왜 그러냐면요. 여기 마우스 포인터가 있죠? 쥐는 마우스 포인터를 바라보고 움직여요. 근데 이 쥐와 마우스 포인터 사이 거리가 5라고 해봅시다. 쥐는 10만큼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마우스 포인터를 지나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5만큼의 거리였는데 10만큼 갔으니까 여기 나머지도 5겠죠. 다시 또 마우스 포인터를 바라보고 10만큼 움직이게 될 건데요. 그러면 또 지나치게 되겠죠. 이 동작을 반복하니까 마우스가 가만히 있을 때는 왔다 갔다 정신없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수정하면 되냐면 마우스 포인터 쪽을 바라보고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일 때 만약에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다면 그 전 좌표로 되돌려줘서 튕겨나오도록 하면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수정을 해볼게요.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만일 참이라면 가지고 오시고요. 판단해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이전 좌표로 되돌려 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잖아요. 그래서 이전 좌표로 되돌리는 건 이동 방향으로 마이너스 10만큼 움직이기. 이렇게 하면 쥐가 더 이상 마우스 포인터 위에 있어도 움직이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양이를 코딩해 줘 볼게요. 고양이도 비슷하게 움직이면 됩니다. 시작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면서 고양이는 쥐를 쫓아다닐 거거든요. 그래서 쥐 쪽 바라보기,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이렇게 코딩을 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어느 순간 고양이랑 쥐가 만나면 같이 붙어서 움직여요. 왜 그러냐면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안에 있는 이 값은 거리 값인데 거리는 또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서로 비례해요. 곧 속력이라고 봐도 됩니다. 쥐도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고 있고 고양이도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속력이 같다는 거죠. 속력이 같기 때문에 붙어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의 속력을 1로 줄이겠습니다. 그러면 적절하게 거리를 유지하면서 쥐를 쫓아오는 고양이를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난이도를 좀 높이고 싶다 하면 이 값을 조금 더 늘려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고양이도 0점이 되면 멈춰야 되는데 멈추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조건문을 좀 사용을 해볼게요. 만일 참이라면 점수가 0점이 되면 멈추게 할 거잖아요. 그래서 등호 가지고 오고 점수가 0점이라면 어떻게 할 거냐면 흐름에 가면 밑에 쪽에 모든 코드 멈추기라는 블럭이 있어요. 얘를 가지고 와서 모든 코드 멈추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모든 코드 멈추기라고 하겠습니다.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고양이 닿으면 점수 감점되다가 0점 되면 쥐도 멈추고 고양이도 멈추는 프로그램이 됩니다. 고양이 쥐 게임입니다. 고양이 쥐 게임을 좀 활용해서 장면하고 글상자 사용하는 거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게임이니까 게임 장면이라고 하고요. 더블 클릭하면 수정할 수 있어요. 그 옆에 장면을 두 개 추가하겠습니다. 시작 장면이라고 하나 만들고 종료 장면이라고 하나 만들게요. 아니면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를 좀 갖춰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 장면의 순서를 바꿀 수 있거든요. 시작 장면이 앞에 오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에서 글상자를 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게임의 타이틀을 만들어주는 거죠. 뭐 색깔도 바꾸고 마음에 안 드네. 자, 이런 식으로 만들고 크기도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누가 만들었는지 써주는 것도 좋겠죠? 이런 식으로 시작 장면과 게임 장면을 연결해야 돼요. 그래서 버튼을 좀 사용을 해볼 건데요.
직접 만들어도 되고요. 원하는 거 아무거나 선생님 실행 버튼을 사용할게요. 추가하시고 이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다음 장면, 게임 장면으로 넘어가게 만들 건데 시작 탭의 맨 밑에 보면 장면과 관련된 블럭들이 있어요. 그래서 시작 장면 시작하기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게임 장면 시작하기라고 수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게임 장면으로 넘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게임이 실행되지 않죠? 왜 그러냐면 게임 장면에 있는 블럭들이 지금 시작되는 조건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예요. 고양이도 그렇고 쥐도 그렇고요. 이 내용을 중간에 끼어 있는 장면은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라는 블럭으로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고양이도 쥐도 시작 조건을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라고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볼게요. 실행 버튼 클릭하면 게임 장면으로 넘어가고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로 시작하는 코드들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종료가 돼도 종료 장면으로 넘어가지 않죠. 게임 장면 안에서 종료가 되는 조건에 종료 장면으로 넘어가도록 코드를 작성해 줘야 됩니다. 선생님은 여기 점수가 0이 되었을 때거든요. 모든 코드 멈추기 대신에 아까처럼 종료 장면 시작하기 이렇게 가지고 올게요. 클릭하고 종료가 되면 이제 종료 장면으로 넘어온 거예요. 종료 장면에 아무것도 안 만들었죠, 지금? 종료 장면도 만들어 줍시다. 글상자에다가 game over라고 쓸게요. 라고 쓰고 하나 더 해볼 건데요. 여기도 버튼을 추가할 거예요. 무슨 버튼이냐면 이 버튼을 클릭하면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브젝트 추가하기에서 선생님은 다시 하기 버튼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오브젝트 클릭했을 때 이번엔 시작 장면 시작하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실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다가 종료되면 종료 장면으로 넘어왔죠. 그 다음에 다시 하기 누르면 처음 장면으로 넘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선생님하고 똑같이 했는데 고양이랑 쥐가 움직이지 않아요 하는 친구들은요, 여기서 오브젝트의 순서를 한번 바꿔보시면 이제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오브젝트 순서에 따라서 명령어 처리 순서가 다르거든요. 그런 걸 좀 확인하면서 프로그래밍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